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주 국과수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올해 이제 이천이십이 학년도 시작을 했잖아요. 맞죠?
네.
어, 그러면 전년도하고 입시가 또 이제 또 바뀌었어요. <laughs>
뭐 바뀔 때마다 적응을 잘 해야 되겠죠, 학생들이.
네네. 그래서 올해 우리가 챙겨야 될 부분은 뭔지 십 분 안에 끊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짧게, 어, 짧게 가겠습니다.
<laughs> 네. 자, 일단 뭐 달라지는 대학 입시라 해서 연도별로 쭉 보니까 뭐 이미 졸업한 고삼 선배들 있잖아요. 네, 학생 수 감소가 시작됐고, 뭐 이거는 이제 역사적인 거죠.
네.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이 들어오고, 그다음에 작년 우리 삼 학년 학생들이 공정성 강화 방안을 첫 해 적용을 했습니다.
네. 음, 여기 대일 가로치고 이십이에 해당하는, 네.
네네네네네. 그래서 지금 신입생들이죠. 이 학생들이 처음 적용이 했고, 다행히 지금 올해 고삼 학생들은 그래서 전년도, 어, 결과가 있죠.
그렇죠. 음.
이제 그걸 따라가는데, 또 다른 점은 우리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은 이 단계 좀 더 강화된 방향이 적용이 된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또 있어요.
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네, 계속 볼까요?
<laughs> 그리고 여기 이제 중학교 일 학년, 어, 요거는 이제 고교학점제가 실제로 이제, 어, 도입이 된다.
음. 네.
어, 그 이 학생들이 이제 이천이십오 년 <laughs> 이제 학생들이거든요.
음. 우리 딸내미 중일인데 지금.
그 학생들이 올라오고 <laughs> 있어요.
어.
이제 정말 많이 바뀌는, 어, 한 해입니다.
<laughs> 어. 네.
자, 그래서 대입제도 공정성 방안을 우리가 한번, 어, 따져보면, 그 자기소개서 축소라는 표현을 썼고요.
네.
그러면 고삼은 축소가 맞아요. 어, 많이 이제 자기소개서가 없어졌고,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학생들은 그냥 폐지됐다.
음. 네. 없어졌다.
예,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기소개서 쓰는데 참 고생 많이 했는데 학생들.
그리고 참 그게 어떤 방향성이 있었고 학생부 종합을 하기 위한 어떤 과정이었는데, 그것도 이제 폐지가 된 점이, 어, 일단 뭐 아쉽기도 하고, 또 어떻게 그 준비하는 입장에서 또 어떨지 모르겠어요.
네. 네. 네.
학생들 입장에서 이게 좀 후련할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자, 교과 외 활동이 축소됐고요. 그 다음에 세부 능력 특, 특기사항을 모두 기재란 표현은 이제 전과목이 다 기재를 한다.
네.
어, 기존에는 우리가, 어, 얘기하는 국영수 사과 뭐 이렇게 우리가 전과 기재에 갔었는데, 이제 예체능 포함해서 모든, 어, 교과에서 다 기재가 된다 하는 거고요.
그럼 세부 능력 특기에 좀 잘 적어야겠네요. 이제 애들이 잘 적혀야지 좋겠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선생님이랑 저희가 항상 그 강조했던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체육이라고 꼭 체육 그, 어, 교과로 진로를 선택한 학생들이 가냐, 그게 아니다.
네. 네.
체육 활동을 하다 보면 당연히 사람과의 관계가 생기고 그 문제가 생기고 그런 창의성을 발현하는 그런 항목들을 보는 거지, 어, 체육적인 그 지식을 갖다 평가하는데 주안점을 두진 않는다.
네. 이 세부 능력 특기를 보면 이 학생이 어떤지가 좀 잘 보이잖아요.
아, 사실 거의 이게 자소서라고 보는 거예요.
네.
예. 그리고 열여섯 개 대학은 이제 정시 수능 위주 전형을 확대해라. 그래서 지금은 이제 우리 고삼 아이들은 사십 퍼센트에 맞춰져 있습니다.
네.
자, 자, 그리고 지역균형 선발 전형 이제, 어, 실시 공고를 했고요. 어, 작년 고, 어, 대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죠, 지금. 어, 그 학생들은 이 영향을 받았고 고삼은 그대로 이제 실시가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어, 지역균형 선발 학생부 교과의 최저 기준을 적용하는 대학들이 조금씩 많아졌다 하는 것까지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비교과적인 부분을 우리가 한번 나눠볼게요.
네.
어, 맨날 이제 듣는 것 같지만 우리가 한번 꼭 짚고 넘어가야 돼요. 이 고삼하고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은 완전 다르죠.
지금 이 고삼 학생들은 이런 표를 많이 봐서 좀 익숙할 텐데 신입생 학생들은 이제 안 본 학생들도 많기 때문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네네네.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 교과 활동부터 위에서 보면 고삼은 뭐 과목당 오백 자, 그리고 방과후학교 미기재는 고, 어, 고등학교 전체, 어, 해당되는 부분이고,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학생들은 영재 교실이나 발명 교실 실적을 미반영합니다.
네.
어, 미반영한다는 것은 생기부에는 작성이 될 수 있고요.
네.
어, 그런데 대학 전형에 제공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할 수가 없습니다.
입시에는 활용할 수가 없다.
예.
네.
그 다음에 종합의견은 같고요. 자율활동도 같습니다. 이 진로활동 같은 경우에 어, 지금 전체 고등학교 학생들이 진로 희망 분야 예전에 왜 그거 썼잖아요.
네. 희망, 진로 희망.
<laughs> 자기의 희망 그 썼었는데 이제 그거는 쓰지 않는다.
네. 네.
어. 그 다음에 동아리 활동 같은 경우에 지금 고삼 학생들은 여기서 자율 동아리를 우리가 대학에 반영할 수가 있고요.
네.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학생들은 자율, 자율 동아리가 어, 미반영된다.
그래서 지금 학교의 자율동아리 삼 학년 학생들은 어떤 이게 활용될 수 있지만 일, 이 학년 학생들은 어, 뭐 자율동아리를 해도 이게 입시에는 반영이 되지 않는다.
네네네. 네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봉사활동에 대해서 문제, 예, 그러니까 질문이 많은데, 이게 고삼 학생들은 봉사활동 교내, 교외가 모두 기재가 되고요.
네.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학생들은 학교 단위, 학교 단위 봉사활동만 반영이 되고 개인 봉사는 미반영입니다.
네.
자, 그리고 수상 경력, 그 수상 경력 같은 경우에도 이것 때문에 우리 학교가 많이 변했잖아요. 고삼은 이제 학기당 한 건을 학생이 선택해서 반영을 할 수 있고, 어, 고일, 이는 대입에 미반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대회 말고 활동 위주로 지금 많이 학교에서 진행을 하고 있죠.
음. 예전에는 학교에서 무슨 무슨 대회에서 아이들이 막 참가해서 수상을 이제 좀 많이 받으려고 노력했다면 이제는 그냥 활동을 많이 했다라는 걸로 기록을 하니까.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요게 이제 좀 포인트가 될 게, 예전 같았으면 대회를 우리가 상을 받았어요.
네.
그러면 어떤 상을 세부적으로 어떤 능력을 발휘했는지는 쓸 수 없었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아예 수상에서 이제 제외를 했기 때문에 활동으로 바뀌었잖아요.
네.
그러면 대회에 참가하고 어떤 활동을 했고 개별적인 특색이 더 드러날 수 있게 된 거다.
음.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더 자세하게 볼 수 있겠네요, 이러면.
예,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우리 독서 활동인데, 그 도서명과 저장, 어, 저자만 우리 고삼 학생들은 기재를 할 수 있고요. 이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은 이 독서 활동을 대입에 미반영하고 있습니다.
나 책 안 읽을래.
<laughs> 자, 근데 이제 요걸 가지고 우리가 뭘 얘기를 하냐? 어, 교과에서 이 뭐 그 뭐라고 하죠?
네.
이 국어과 같은 경우 수행평가나 우리 과학과에서도 이제, 어, 교과 활동 안에 교육과정 안에 독서 항목을 다 선생님들이 넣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죠.
그래서 독서가 지금처럼 책을 안 읽을래 <laughs> 이게 아니라, 어, 당연히 여러분들 해야 되는 부분이고 좀 교과 연계로 바뀌었다. 이렇게 이제 봐주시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책 안 읽을래 이런 사람들은 안 된다는 말입니다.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열여섯 개 대, 서울에 있는 열여섯 개 대 상위대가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수능 관련해서 그 학생 선발 비율을 갖다 표시를 한 거예요.
음.
자, 이십일 보세요. 선생님, 제가 이거 노란색으로 표시한 게 삼십 퍼센트 이상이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죠.
네.
조금 이렇게 늘었었는데 이제 올해, 아니, 작년, 어, 고삼 학생들 이십이 수능 때는 노란색이 사십으로 바뀌었죠.
네네.
그리고 올 고삼 학생들은 다 올 사십을 딱 맞춰놓은 상태다.
수능의 비율이 커졌네요.
맞습니다. 열여섯 개 대학은 지금, 어, 정부에서 이렇게 유도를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고요.
네.
근데 여기서 보이겠지만 딱 사십에 맞춘 느낌이 많이 들죠.
네.
그래서 학생들이 질문을 해요. 그럼 수-, 정시 비율이 오십까지 가지 않겠냐? 그건 아니다. 딱 이제 사십이라고 한 그, 어, 우리 마지노선에 거의 다 맞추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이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수능 사십 퍼센트가 열여섯 개 대학 되니까 학생들은 이제 그 생각을 가질 것 같아요. 정시에 올인할까?
위험해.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수시하고 정시의 차이를 극명하게 여러분들이 그 객관적으로 판단할 필요가 있어요.
네.
정시는 수능이죠. 수능은 몇 번 봐요?
수능을 한번 보죠.
그래서 고삼이 돼서 한 번의 시험으로 모든 결과가 결정이 됩니다. 그날 뭐 컨디션이 안 좋을 수도 있고, 그리고 그날에 따라 뭐 이런 다양한 요소들이 작용되는 게 수능이에요.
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고등학교 일 학년이나 이 학년이라면 또 지금부터 준비하고 영향을 미치는 건 뭔가 생각을 해보면 그거는 수시거든요.
네.
수시에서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학과 성적이나 학생 활동들이 다 반영이 돼서 그 학생을 선발하니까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거, 고등학교 일 학년이다, 내가 고등학교 이 학년이다 입장에서는 지금부터 그냥 나는 정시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뭘까? 그러면 학교 공부나 학교 생활을 이렇게 하나하나 쌓아가면 그게 포인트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수시를 당연히 여러분들 비, 어, 비중감 높게, 비중이 크게, 어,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학생들은 바라봐야 된다. 어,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이 수능을, 그러니까 정시를 택하는 시기가 고삼에서 좀 학생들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지금까지 어떤 내신을 망쳐서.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러면은 그 학생들한테는 괜찮은 조건인가?
그렇죠. 마지막에 이제 최후의 보루적인 느낌인 거죠. 네, 네, 이거라도 한다는 개념인데, 근데 이 정시도 만만치 않다는 게 지금 열여섯, 열두 개 대학의 그 재학생과 졸업생의 합격 비율을 제가 띄워놓은 겁니다.
이거라도 해야 되니까. 그렇죠. 네네.
빨간, 어, 색 그래프가 상당히 많은 비율로 합격을 하고 있는데 아쉽게도 그 학생들이 졸업생이에요.
음.
그래서 이 정시에서는 수능 위주 전형에서는 어, 이 졸업생들이 워낙 강하게, 어, 파워가 있다. 어.
작년에 우리 이거 찍을 때 자료 한번 보니까 한 삼분의 일? 어, 그 정도는 재수생이었는데.
예. 그래서 이런 자료가 우리가 보면 그런 걸 좀 느꼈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자, 그래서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지금 내용을 갖다가 우리가 전형별 비율을 갖다가 준비를 했습니다. 교과, 종합, 논술, 수능이에요. 자, 전국적으로 보겠습니다. 제일 위에는 이제 전국적인 걸 얘기하고, 전국적으로 봤을 때는, 어, 교과 전형이 오히려 조금 어떻게 됐죠? 늘었죠.
네, 조금 늘었네요.
예, 사십사 점 삼으로 오히려 더 늘고 제일 비중이 큽니다.
네.
전국으로 봤을 때 수능은 이십 정도?
거의 그대로네요.
예, 그러면 우리가 얘기하는 학생부 전형은 교과랑 종합을 합친, 합친 전형을 얘기를 하거든요.
음. 네네.
그러면 전국적으로 봤을 때 한 육십칠 퍼센트 정도, 육십팔 퍼센트 정도를 우리가 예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게 대세 전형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고, 자, 우리 학생들이 또 원하는 건 수도권 대학이잖아요.
네.
이, 어, 서울, 경기, 인천 요 지역을 얘기를 하면 약간 이제 수능이 높아져요.
그렇죠.
아까 얘기했던 열여섯 개 대학 사십 퍼센트 때문에. 네, 네, 맞습니다.
수도권으로 올수록.
그래서 약간 높아지는 경향은 있으나 교과랑 종합은 무시할 만한 비율이 아니다.
네.
이 두 개를 합치면 역시나 수능을 뛰어넘습니다. 예, 그걸 이제 확인할 수 있고, 자, 그리고 보통 얘기 많이 하는 스카이, <laughs> 우리, 어, 서울대, 연대, 고대를 보시면 제일 아래 보겠습니다.
네. 네.
여기 보면 수능을 사십을 딱 맞춰놨어요.
네.
스카이에서 딱 맞춰놨는데 역시나 비율이 더 큰 것은 오히려 학생부 종합전형.
음. 자료에서 보면은 모든 그 전국이든 수도권이든 교과하고 종합하고 합친 게 더 많네요.
네네.
어쨌든.
네, 항상 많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수시를, 어, 이게 나는 선택을 해야 된다, 수시하고 정시를 선택해야 하는 그런 문제는 절대 아니라 우리가 고등학교 일 학년부터 삼 학년 이제 원서를 쓸 때까지 준비하는 게 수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걸 하고 나서 또 이제 하나의 옵션이 더 나중에 발생할 수 있는 게 정시다. 이렇게 이제 학생들이 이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서울대 이천이십삼 입학 전형이 변경이 된 걸 우리가 한번 다뤘었는데, 요것도 올해 이제 고삼 학생들한테 적용이 되기 때문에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어떤 거냐? 다른 건 똑같아요. 이 수시 있고 정시 있고 똑같은데, 이 정시 모집에 지역 균형 전형이라고 하는 걸 새로 신설하게 된 거예요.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정시라고 하면 아까 얘기했지만, 어, 평가 요소가 뭡니까?
음.
수능이죠.
수능이죠.
예, 수능 위주 전형이라고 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서울대부터 이런 변화의 움직임이 좀 생긴 거예요. 왜냐? 정부에서 야, 너희 정시 사십 퍼센트 해. 이러다 보니까 자기가 뽑고 싶은 인재상을 좀 뽑을, 정시에서도 좀 뽑아야 되겠다.
네.
그냥 수능만 잘 본 학생들이 아니라 이 정시 균, 어, 지역 균형 전형을 만들어서 그걸 성, 어, 선발하려고 하는데 방식이 이렇다는 얘기예요. 예전 같았으면 수능 백이죠.
그렇죠. 수능 백인데.
근데 거기에 교과 평가가 사십이 들어간다는 거.
음. 그러면 내신을 조금 본다는 얘기잖아요.
내신을 봐요.
네.
내신을 보는데 그냥 내신 성적만 보는 게 아니라
어떤 활동도 보겠다.
활동도 보고 세특을 보겠다.
음. 음.
그래서 예전 같았으면 이거는 완전히 이제 선을 <laughs> 넘는 거거든요.
네.
예, 수시에서 우리가 학생부 종합 전형 또는 학생부 전형이 영향을 미치는데 그 영향이 이제 정시로 넘어간다.
음. 수시 준비하다가 잘 안 돼서 수능 공부했는데 거기서도 결국은 어, 결국은 생기부를 보겠다.
결국은. 그래서 이제 요런 변화가 이제 서울대에서 시작을 하게 되면 이제 다른 학교들이 따라가지 않을까.
네.
그러면 서울대에서 어떻게 이제 학생을 평가하냐? 어, 우리 평가위원이 두 명이 있는 겁니다. 두 명이 있어서 A점, B점, C점을 어, 독립적으로 평가한 다음에 그, 어, 평가를 조합에 따라서 점수를 배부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평가 내용은 과목 이수 내용, 어떻게 이제 위계에 맞게끔, 학과에 맞게끔 과목을 선택을 했는지 그것도 보고, 그다음에 교과 성취도도 본다고 합니다.
음.
당연히 이제 석차 등급이 나오고, 어, 또는 이제 절대 등급 평가가 나오겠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볼 거고요. 여기서 이제 제일 또 이제 드러나는 게 교과 학업 수행 내용. 뭐 이거 세특이잖아요.
네. 그러면 좀 쉽게 얘기하면 너 어떤 거 과목 골랐어? 라는 걸 먼저 볼 거고, 그다음에 너 거기에서 공부는 잘했니?
음, 음, 맞아요.
라는 성취도를 볼 거고, 그러면은 하면서 어, 어떤 걸 했어?
맞아요.
열심히 했어? 라는 걸 보겠다는 내용이네요.
그럼 이거 학생부 종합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정시에 그것들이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어, 실제로 봤더니 이런 거예요. 뭐, 어, 진로 선택 과목을 선택해서 뭐, 이 또는 물리학 이, 화학 이, 이 전공에 맞게 선택을 했냐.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성취 등급이 뭐 몇 등급이냐, 이런 것들도 보고, 어떤 수업 내용에 참여를 했는지를 보고 A, B, C를 평가하겠다. 이렇게 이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올해 수시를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시, 고삼 수시는 작년 수시와 동일하다.
동일.
어, 그리고 대입제도 개편안이 첫 해 일 차 개편안이 적용이 되고, 대입제도 공정성 방안도 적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열여섯 개 대학교는 수능 사십 퍼센트에 맞춰 놓은 상황이지만 이게 다가 아니다. 오히려 수시가 좀 더 강화된 느낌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음.
어, 그리고 이공일오 교육과정 우리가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이게 실제로 적용되고, 그 다음에 새로운 수능도 실제로 적용되는, 그 작년에 한번 적용을 해봤는데요.
네네. 네.
거기에서 이제 좀 보완 사항들이 발생할 거예요. 그것들을 이제 어떻게 잘 적용이 되는, 그래서 실제 적용되는 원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자, 그리고 아까 보면 전년간 이제 비율들이 왔다 갔다 움직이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 것들 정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요 정도 얘기하면 이제 올해 고삼 학생들 수시 바뀌는 내용은 정리가 된 것 같고요. 우리가 앞으로 이제 또 시리즈가 계속 나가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뭐 수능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한번 더 다루고 음. 고교 학점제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새로운 주제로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
고맙습니다. <laughs> 안녕.
안녕.